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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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울산 시민 화이팅! 자, 누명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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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동언론! 산동언론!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네, 미안한데 우리 태권소녀 이름이 뭐예요?
문예은.
문예은. 큰일 났다. 이거 나 사회자 이거 마이크 뺏기게 생겼다. 와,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이 어린 마음 정말 니네 엄마 아빠가 멋지신 분이다. 야, 정말 멋지죠? 자, 우리 예은이 태극기 한번 흔들어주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 시민과 전국에서 오신 애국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울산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신년 새해 백두부터 우리는 구국의 일념으로 나라 사랑에 이렇게 동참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자유수호 애국시민연합 걸기대회 행사장인 이곳 롯데백화점 광장에 함께하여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애국단체들은 지난 11월 12일부터 지난해 11월 12일부터 수차례 잠자는 우리 보수 애국 동지들을 깨우고 자유수호를 위해 매주마다 광화문에서, 서울역에서, 헌재 앞에서, 여의도 의사당 앞에서, 또 대구에서 계속 순회하면서 이렇게 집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특히 근본 집회 장소인 이곳은 옛 통진당 잔재들이 또 노동단체들과 함께 이곳은 좌익 세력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광란의 촛불잔치를 하는 곳이 롯데백화점 광장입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자유수호를 위한 애국 시민들이 모여 태극기를 들었다는 데 큰 의미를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제 지역 언론에서 노동자들 단체와 야당들이 촛불 집회 장소인 이곳 롯데백화점 광장을 뺏겼다고 언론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자리에 서는 것만 해도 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애국 집회를 한다는 것이 너무나 울산 시민들에게 자랑스럽고 애국 국민들께 자랑스럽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기 오신 우리 애국 국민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울산 전역에 집집마다 골목마다 태극기를 게양하고 또 태극기를 들고 여러분들이 일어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태극 물결로 촛불을 모두 덮어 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까? 우리 가슴 속에 불타는 진실한 애국심이 있다면, 나라를 진정으로 사랑하신다면 우리 안주하지 않고 태극기를 들고 모든 집회에 여러분들이 동참하여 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물 좀 주라. 지금 대한민국이 살아남느냐, 북한에게 적화통일되느냐 하는 이런 기로에 우리가 놓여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까? 시민 여러분, 촛불집 집회를 이끄는 핵심 세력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여 하야시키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적화통일시키려는 사실이 명확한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될 것입니다. 지금 촛불 집회 현장에는 대통령이 되겠다는 자들이 나와 박근혜 대통령을 하야시키겠다고, 또는 여기 나오신 우리 보수를 모두 불태워버리겠다고 국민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들을 우리는 꼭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애국 시민들의 이름으로 척결하여야 될 것입니다.
차단하자! 차단하자! 차단하자!
그런데도 우리 국민들은 촛불 집회의 본질을 모른 채 이 세상을 여는 것처럼 촛불 집회에 참여하고 대통령을 탄핵을 외치고 보수 정권을 끝내라고 환호하며 춤판에 동참하고 있는 현실이 너무 안타깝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에 맞장구 치는 언론 찌라시들, 지금 보면 지금 우리나라의 언론들은 꼭 물 만난 생선처럼 꼴값들을 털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보면 과간이 아니죠? 지금 우리나라에는 사법권도 정치권도 모두가 촛불과 쓰레기 언론들의 눈치를 보고 있으며 자칭 보수라고 자처하던 인간들도 대통령 탄핵에 앞장서며 꼭 집안의 최고 어른인 가장을 갈아치우는 이런 폐륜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비박계 배신자들을 우리 애국 시민의 이름으로 척결하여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개혁 보수신당을 운운하며 탈당한 울산 지역의 강길부, 또 우리 영남 지역의 김무성, 유승미, 하태경 등 이런 자들은 흉악무도한 자들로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가결에 앞장선 좀비들 중에 최고 좀비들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런 쓰레기 국회의원들은 우리 손으로 꼭 처단해야 될 것입니다. 맞습니까?
처단하자! 처단하자! 처단하자!
여러분, 향후 저들이 보수라는 말을 입 밖에 내지 못하도록 우리가 지속적으로 걸기하고 앞으로 지방선거와 총선에 대비해 지금부터 꾸준히 저들을 낙선운동하는 데 동참해야 될 것입니다. 배신의 정치를 하는 인간들에게 이제 배려는 없습니다. 배신자들에게는 낙선이라는 칼로 그들의 목을 쳐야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네, 죽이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시민 여러분, 우리에게 그래도 하나의 희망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태극기를 들고 일어나 자유대한을 수호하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막고 차기 청렴하고 신념을 가진 청렴한 지도자를 만들어냄으로써 자유대한을 수호할 수 있고 나라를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여기 조그마한 여학생이 한 분이 태극기를 들고 태극기 집회에 앞장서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예, 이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 우리는 촛불 뒤에서 무섭다고 숨어 있지 말고 문재인 같은 빨갱이, 강길부 같은 나쁜 놈, 유승민 같이 죽일 놈 이라고 우리가 아무리 집에서 그 사람들을 탄핵해봐야 그 사람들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나와서 태극기 집회에 참여해야 그분들이 무서워할 것이다. 제가 방금 말 실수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뭐라고 말 실수를 했느냐? 그분들이라고 했는데 그 개새끼들이, 그 개새끼들입니다.
맞습니다. 개새끼들이 그 나쁜 놈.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집에서 손들고 죽일 놈 살릴 놈 해봐야 안 된다. 여기 나와서 태극기 들고 싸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 여야 지금 정치인들이 정치 싸움을 한다고 뒷짐지고 수수방관하고 있어서는 더더욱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진정 나서서 국민의에 군림하는 국회의원들과 정치인들, 그 정치인이란 과연 누구를 말하느냐? 저는 이 지역으로 보면 구의원, 시의원, 시장, 구청장 모두 할 것 없이 모두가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제가 뭐라고 며칠 전에 이 울산 전역을 다니면서 구의원님들, 시장님들 많이 동참하십시오.
이 지역에서 우리가 구청장들이나 구의원들 다 옛날에 누구 덕에 우리가 통진당이 울산에서 자리 잡았을 때 그 자리를 새누리당으로 전원 교체시킨 곳이 울산입니다. 지방선거에서.
태극기 한번 흔들어주세요.
예.
예, 너무 장하십니다. 예.
단 한 사람도 저희들이 통진당에게 의석을 내주지를 않았습니다. 모두 새누리당으로 다 채워넣고 갈아준 역할들을 우리 여기 계시는 애국 시민들과 우리 범박단체 장들이 나서서 앞장서서 그들을 당선시키고 했습니다. 했고 이번 총선에도 나름대로 박근혜 대통령 정부가 제대로 5년 임기를 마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저는 그 길에 앞장을 섰습니다. 또 저희 단체들도 또 여기 계시는 애국자님들도 앞장을 섰는데도 이 친구들은 어떻게 된 건지 자기들이 필요할 때는 필요한 것이고 애국을 하자 그러는데 여기에 어느 국회의원이 나왔습니까? 여기에 시의원 나오신 분 있습니까? 구청장 나온 사람 있습니까 여기에? 그분들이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사랑한다면, 진정 사랑한다면 이 자리에서 저 뒤에서라도 태극기라도 한번 잡는 것이 그 사람들의 의무일진데, 정말 저는 이 울산의 구의원, 시의원, 시장, 국회의원들 모든 사람들인데 저는 실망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어떤 경우든 그분들인데 좋은 보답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보답하실 거죠? 감사로 보답해야 됩니까? 감사로 보답해야 됩니까? 아까 제가 목을 쳐야 된다고 했습니다. 다 누가 따라 목을 쳐가지고 차라리 안 되면 남 못 먹는 밥에 재라도 뿌립시다 우리. 그래서 우리 앞으로는 의리도 신의도 없고 배신자들이고 철새들이고 기회주의자던 그들을 꼭 여러분들 이름을 걸고 탄핵하는데 도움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 우리가 이제 방심하면 정말 대한민국의 자유는 영원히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구하기 위하여 태극기를 잡은 것이 아니라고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우리가 태극기를 잡은 것은 우리 후세, 우리 또 자라나는 우리 어린 애들을 생각해서 또 후대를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태극기를 잡고 이 나라를 자유를 수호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울산에서는 앞으로 우리 모두가 보수라는 이름으로 위기에 처한 이 나라를 구하는데 앞장서 주시길 부탁드리며 이 땅에 무궁화 꽃이 활짝 피고 집집마다 태극기가 날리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나라 사랑에 동참하여 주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